기둥이 움직이는 게 나가서 이제 점프를 안쪽 제일 높은 애.
갑자기? 아, 시끄러워 이제 그만.
포항에서는 방귀 어떻게 끼는지 아세요?
방금 화음 지렸다. <laughs> 저희는 지금 사이판에 와 있습니다.
여기는 삼십일 도예요, 삼십일 도.
여기는 삼십일 도예요.
와, 여기 갈매식당.
아 저거 여기 한인 한인타운이야, 한인타운.
아, 길매식당이구나.
여기 한인마을입니다, 한인타운.
구름 찍어주세요.
구름이야?
뭐 들어야 돼요?
너 짐을 나한테 줘.
형제도 짐을 자매들한테 남겨달래.
누나, 누나 감당할 수 있지.
<laughs> 어, 감당 가능하지.
이것도 좀 감당할 수 있을까?
아, 어, 야, 이거 너무 길다, 야. 이거 좀 줄여주면 안 되냐? <laughs>
자, 이것도 좀.
싫어요. <laughs> 열정 거리라고 해줄래? <laughs>
아니 맨이 그 맨이 아니야. 그 사람을 뜻하는 맨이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너 그래도 세이굿바이 있잖아. 언니도 그래도 준이 있잖아. 우리 준이. 빨리 건너자. 야, 이거 너, 너 거 아니야? 내가 잡아줄게.
누구야 이거?
어, 내 거야. 고마워. 야, 근데 좀 냄새. <laughs>
그러니까 뜨거운 거름 냄새 난다니까. <laughs> 뜨거운 거름 냄새.
뜨거운 거름 냄새 뭐야?
쪄진 거름 냄새.
아이고.
오, 이건 개똥 냄새인데?
음, 냄새 너무 심한데? 어우, 야, 진짜 smell.
좀 어렵네. 진짜 좀, 어, 좀 어렵네.
Hi. 인사해주세요, 책임씨. 아니, <laughs> 저기 인사해주세요.
제하. 아, 어때? 이거 약간 갈 때마다 냄새가 바뀌는데 계속?
야, 너무, 너무 심했어. 나 지금 너무 마음 어려워.
가는 곳마다 냄새가 바뀌어. 너무 어렵네.
내 코가 너무 어려워. <laughs>
안녕하세요.
예씨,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 동홍천교회. 대박. 교회 이쁘다.
저요? 뒤에서 왔죠. 네.
전도사님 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 안녕, 이렇게. <laughs>
아내가 푸른교회 실마대. 네.
도착했습니다.
스핀 스왈로우 할 때 머리 이거였는데?
봐봐. 아이롱펌 보여주세요.
이게 아이롱펌인데 아니 잘못됐어요 이거.
귀여워. 근데, 야, 근데, 근데 왜 여, 여기는 안 했어?
내가 스핀 스왈로우 할 때 그랬는데.
위에만 했어?
여기는 이제 약간 그냥 일자로 내려오고 위에만 뜨겁네요. 아, 저 풍경 보여드렸어요?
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어디, 어디, 어디?
저 이쪽으로 가시면
자, 브이로그. 여러분, 브이로그, 수련회 브이로그예요. 등장하세요. 아, 안녕. <laughs>
퀄리티 한 번 여기 끝에.
야, 저거 뭐야? 저 나무 위에 있는 거 새야? 저거 뭐야? 아, 깜짝 놀라서 어딨지? 근데 아, 안 보이네. 어딨어?
새 맞아?
새야. 근데 새 좀 맞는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저기 어딨냐면
너무 힘들었어요.
여기다.
여기 있다. 어. 어, 어, 네 손이 너무 <laughs> 너 손에
여기랑 여기.
한, 한 삼십 분 하고 끝날 것 줄 알았는데 두 시간.
아, 쏘리. 포커스가.
여기 여기 여기.
네, 집중 이러고 있다가
왜 강이 왜 없? 그런 게 없지?
그래서 여기 수영장 해가지고 논대.
아니, 뒤에 전도사님 계신데 너무 졸린 거 계속.
수영장 저기 있어.
어디?
그러다가
저거? 잠깐만, 수영장 우리 우리 인원수에 비해서 너무 조그만 거 아닌가?
미안한데 나 안 할 거야.
왜?
옷을 안 갖고 왔어.
응?
가난 담글라고.
너 옷 몇 개 가져왔는데?
나 이거 해서 두 세트.
아, 진짜? 잠옷은?
잠옷은 뭐 반바지만 입고 바꿔줘야 나.
눈이 안 떠져. 우와, 근데 나 이런 수영장 나 처음 처음 봐.
어? 어 뭐야, 물 있네?
우와.
영어 있잖아. 어, 이제 영어인데 지금 한글로 이제 바꿔 바꿨지.
어, 이거는 이거는 신기하다.
그니까. 야, 나 짱.
가지 마요. 어.
우와, 뭐야?
뭐야 이거 뭐야 이거?
이거 뭐야?
여긴 물이 없네.
반반이에요 반반.
이거는 되게 신기하다.
야, 근데 나 여기 들어간 난, 나 진짜 여기까지 오겠다, 그지?
훠궈인데 훠궈?
와, 뻐꺼.
반반이야 반반. 와, 이건 뭐야? 왜 여기 여기도 그 들어가 있는 거야 물?
여기 떨어뜨려.
아까 이렇게 하는 거 신기하다.
이게 깊어요.
앉아요.
미끄럼틀 느낌.
근데도 비 안 오네.
구멍이 있어?
어, 잠깐만.
어, 그러게.
뭐지? 뭐야?
뭐야?
음.
무슨 소리야, 저게?
야, 진정해. 이지맨.
무슨 소리야?
아까 그런 새들 아니야?
저기 새, 새 소리라고.
저게 무슨 소리라고?
저게 새 소리라고 했나?
아닌가? 오바야?
다들 들어와.
동물 소리 아니야?
나 이거
동물은 동물이겠지.
소 아니야, 소?
다들 들어와.
안 보이네.
오케이.
신신.
이건 다이빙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이거?
아, 내가 볼 땐 밑에다 물을 넣고 이 위에서 있는 거야.
아, 그럼 이렇게 딱 사람 있으면 이게 물이 이렇게 팍 올라오는 건가?
약간 어, 어 이게
아, 맞네,
응?
물이 물이 이렇게 쭉쭉 올라오는 거지.
저 가운데도 있네.
아, 진짜?
음.
어, 갑자기 너무 만졌어 지금. 아, 플립이구나.
튤립한테 왜 그러냐?
아니, 나 걸린 줄 알았어.
이건 튤립의 입장도 한번 들어봐야 돼.
튤립이 아니라 플립이라고. 전 튤립이라고 했어. 여기 튤립이 어딨어?
누나,
아?
아, 미안.
나 염색 다시 했거든?
응.
똑같아 되게.
어, 그래? 어, 그러게.
바뀐
한 거야?
똑같은데 나도 염색하는지 몰랐는데?
게 없어. 했다니까?
언제?
수요일에.
엥?
근데 아니 그러니까 나도 처음 보는 색을 했어. 에어 에어리 애쉬인가?
틀린 그림 찾기인가?
했단 말이야? 근데 하고
와, 아까 그렇게 말한, 말하고 보니까 좀 바뀐 것
우와, 저거.
좀 좀 진해졌다?
같기도 하고.
그냥 그 내 세계에서 좀 진해졌다?
어,
근데 원래는 약간 갈색 아니었어요?
아니 노란색.
갈색? 노란, 노란 갈색?
모르겠어.
그 뒷머리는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약간?
그러니까 여기는
여긴 약간 남아있어요.
음,
지금 머리가 형 색깔이 네 개가 있어.
그냥 그런 거, 어, 뭐지? 올리브영에서 파는 그런 걸로 했어?
어, 올리브영에서 했어.
아.
나 남색하고 싶어.
음, 인형 사진 있는 거, 그지?
남색?
아, 뭐 남색이야.
방금 남색하고 싶다며.
염색하고 싶다고.
아, 염색하고 싶대.
하면 되지. 만 원이면 하잖아.
짜증나. 나는? 근데 탈색하고 싶어.
탈색약 그러니까 탈색약 두 개 육천 원.
근데 탈색하면은 너네 진짜 머릿결 알지?
염색약 오천 원, 만천 원.
이미 쓰레기야.
이 정도면 머릿결 좋은 거야.
나 다, 나 다시 블루 블랙 가고 싶다.
블루 블랙이 뭐야?
불불.
오마야 뭐 신데.
오마이와 뭐 신데이.
아이언맨.
그 약간 네 누나.
뭐라고?
과로사 방송 꼭 봐.
과, 과로사?
누나 아싸네 아싸.
아, 과로사.
나 아싸야?
아니 이 누나는 볼 일이 없지 롤을 안 해서.
아, 그러네. 아, 근데
나 롤 해! 했었어,
음.
아니 그것만 보여줘도 웃기지 않을까?
옛날 때.
아니죠.
아이언맨?
<laughs> 여기는 동홍천 교회예요. 동홍천 교회. 등장하게 해주겠어.
어? 뭐라고? 어. 얘들아 당당해. 언니 나 핀, 핀 뽑아주라 해. 뭐라고? 핀. 핀? 뭐? 뽑아달라고? 좋아.